네, GBC Today 진행의 김승철입니다. 네, GBC Today 시간은 복음 선교 현장에서 수고하시며 사역하시는 개인이나 단체, 학교, 선교회, 또한 협력업체 등을 소개하고 저희 복음방송이 더욱 긴밀한 정보의 장을 열어드리고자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주님 안에서 방송을 통한 홍보와 안내, 또 계획하시는 자세한 사항 등을 소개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복음방송 전화번호 칠일사 사팔사 일일구공 혹은 에스엔에스 카카오톡 아이디 케이지비씨 에이엠 일일구공으로 행사 계획이나 사안 등을 보내주시면 방송심의위원회를 통해 방송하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또한 생방송 GBC Today는 유튜브 채널 보이는 라디오로서 유튜브 채널 검색창에 미주복음방송이라고 검색하시면 지금 생방송실 상황을 보시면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GBC Today 시간에는 특별히 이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우리 심민숙 사모님 모시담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심민숙 사모님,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우리 심민숙 사모님의 마이크를 제가 잘못 켜드렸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네.
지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VYCC Chief Director로 섬기고 있는 심민숙 사모입니다.
네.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 브이와이씨씨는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줄여서 한 말 VYCC, Vision Youth Classic Concert. 네, Chief Director이신 우리 심민숙 사모님, 어, 올해가 벌써 이제 삼 회째를 맞이하는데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도 이러한 우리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virtual 오케스트라로 네, 이렇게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또 우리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이 또 여러 방면에서 수고를 많이 하셨죠.
네.
우선 먼저 우리 어, GBC Today 애청자 여러분들께 인사와 더불어 최근 근황을 좀 소개해 주십시오.
아, 귀한 우리 GBC 방송국에서 또 저희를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갑작스런 그런 방송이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또 많이 많이 홍보하고 함께 참여하라는 메시지로 듣고 이 시간 순종하고 나왔습니다.
네.
어, 지금 저희는 사실 내일 어, 공연 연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마무리들을 지금 사실 지나왔어요.
내일. 네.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긴장하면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기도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음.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Chief Director이신 우리 심민숙 사모님 인사 말씀과 더불어서 최근 근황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선 어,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방송은 항상 모르시는 분들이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Vision Youth Classic Concert 말 자체에서 느껴지는 것이 있지만 좀 더 자세하게 이 VYCC 어, 단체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고 그동안 활동 상황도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어, 저희 브이아이씨씨는 이천십팔 년에 어, 창립이 됐고요.
팔 년? 네.
어, 시각, 비전 시각 장애인 센터 엘에이에 거처하는 센터를 저희 딸과 제가 우연히 방문하면서 열악한 환경을 보면서 어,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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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가족은 사실 음악을 하는 가족이고 그래서 딸이 또 첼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또 첼로 선생님과 함께 어, 마음이 하나 돼서 용기를 내서 시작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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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브이아이씨씨는 기본의 단체가 아니고요.
네.
매년 이 장애인을 돕기 위해서 음, 동서남북 사방에서 volunteer로 모이는 유스 뮤지션들과 학부모님 또 우리 선생님들까지 volunteer로 모이는 단체입니다.
네. 예. 네.
어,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일 회, 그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 회, 그렇게 어렵지만 이렇게 나침반 교회에서 일 회를 했고요.
네. 예. 네. 네.
이 회는 엘몬테에 있는 한빛 장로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또 도와주셔서 행사를 잘 마쳤고요.
네.
사실 작년 이천이십 년 모두가 어, 사실 어려운 많은 환경 속에서 음, 장애인들은 더 어렵다는 것을 어, 우리 모두가 알고 있잖아요.
네. 네. 예.
어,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그렇게 이제 고민하던 중에 기도만 계속 하고 있었어요.
네.
사실은 구월에도 준비를 하려고 모였었고, 근데 우리 어쨌든 선생님들 스태프들께서 음, 온라인으로 힘들지만 해보자고.
예. 네.
그래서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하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을 겸하는 그 January nine에 저기 VYCC 삼 회 콘서트가 지금 준비됐습니다.
예. 네. 네.
네.
January nine이면 오늘이 에잇인데 내일이네요.
내일이에요. <laughs> 내일이에요.
네.
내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네.
예, 그래서 온 가족이 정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죠. 그래서 일부러 시간을 좀 늦게 잡았고요.
예.
예, 그리고 길지 않고 사십오 분이니까 네, 다들 저녁 드시고 팝콘, 뭐 커피 이렇게 준비하셔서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 모두 오셔서 초대해서 함께 앉아서 정말 음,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서 후원도 해주시고 enjoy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laughs> 네. 네.
은혜로운 콘서트 될 겁니다.
네.
네.
은혜로운 콘서트가 될 것이다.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프로그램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 또 소개해 주시죠.
네, 어, <clears throat> 아마도 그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하던 것처럼 순서를 길게 할 수가 없어서 예, 그래서 오케스트라도 조금 단축해서 세 번 출연을 하고요.
네. 그렇겠죠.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선생님들, 우리 어, 선생님들 스태프에서 또 피아노 트리오로 준비를 했고요.
네.
또 우리 비전 시각 장애인 가족들이 하모니카 연주가 있고요.
예.
또 우리 농인, 농인교회 식구들이 또 내 모습 이대로라는 수화 찬양을 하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첼로로만 구성된 첼로 앙상블 같이 하고요.
네.
또 우리 아이들이 수화를 연습했어요.
아, 네.
그래서 우리 농인 가족 식구들하고도 소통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연습을 한 육 개월 한 것 같아요.
예. 어휴, 예.
<laughs> 그래서 줌으로도 연습하고 그래서 수화 찬양이 올려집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한국어로 영어로 사회를 보고요.
네. 네.
또 수화 통역으로 농인교회 우리 강사모님께서 또 따로 동영상 해주셔서 어, 이렇게 장애인 식구들이 모두가 다 같이 enjoy 할 수 있도록 아무튼 최선을 다했는데 <laughs> 그래도 부족하겠죠?
네. 예. 네.
네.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laughs> 네.
네.
예. 네, GBC Today 오늘 이 시간에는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특별히 오늘은 Chief Director로 또 수고하시는 우리 심민숙 사모님 나오셔서 여러 가지 지금 Vision Youth Classic Concert에 이 관한 조직과 또 그동안의 활동 상황, 이번에 또 있게 된, 내일 있게 되는 이 버추얼 오케스트라 어, 그 프로그램 내용도 지금 소개해 주시고 했는데, 어, 인사해 주시면서도 얘기하셨지만 또 이게 virtual choir, 아, virtual orchestra로 되니까 오히려 한 분 한 분을 다 예, 해야 되니까 더 어려움이 많을, <laughs> 많았을 텐데 그 어려움 얘기도 좀 호소하십시오.
네. 네. 너무 어려웠어요. 네. <laughs> 아, 아, 처음에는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laughs> 막막했죠.
제가 접했던 그런 또 파트가 아니고, 어, 그런데 우리 지휘자님, 김동근 지휘자님께서 경험이 있으시고, 그리고 어, 선곡과 또 아이들 지도하는데 또 그 본인들이 개인적으로 영상을 찍어야 될 때 뭐 가이드 트랙이라던가 개인적으로 어떤 매너를 가르치는 거 몇 번의 줌을 통해서 훈련을 해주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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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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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그게 지금 제가 말만 해서 그렇지 <laughs> 아이들 사실 같은 시간에 애들이 수업하면서 밤 시간에 잠깐 만나서 해야 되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와중에서도 section practice로 또 string part 따로따로 그렇게 연습시키고 개인적으로도 연습시키고 정말 그런 아이들도 학부모님들도 우리 선생님들도 정말 정성을 다해서 연습한 결과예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네. 예. 네.
그런데 사실 학생들에게 미안한 것은 너무나 짧은 시간에 했기 때문에 더 좋은 연주를 할 수 있었지만 음, 그 타이밍이라는 게 있, 있잖아요.
예. 짧은 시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이랑 의논하면서 January nine을 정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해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이렇게 마지막에 완성됐을 때 다들 막 마음이 뭉클하고 예, 좀 저도 지금 또 감동이 되는데 <laughs> 첫 곡을 올라갈 때 막 눈물 났어요.
<laughs> 예. 어 예. 예. <laughs> 그렇겠네. 예. 예.
예, 진짜 첫 곡이 Amazing Grace거든요.
Amazing Grace.
예, 너무너무 더 서로가 감동됐던 순간인데 아마도 내일 또 울지 않을까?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이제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를 도와줄 영상 편집 그 아무래도 프로덕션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 예. 네. 네.
근데 사실 이 시즌이 모두 모두 바쁘세요.
그렇죠.
왜냐면 지금 팬데믹 때문에 더 어려운 상황이 됐잖아요, 영상 쪽이.
예. 네. 예. 예. 예.
음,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 VYCC 목적 중에 뭐가 있냐면 자녀들이 음악적인 재능과 특기를 사용함으로 스스로 어, 비전을 찾아가는 선한 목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우리 선생님들도 그러한 목적을 동일하게 갖고 계세요. 근데 이번에 프로덕션 하시는 그 제이슨 킴 대표님을 만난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만난 것 같아요.
예. 네. 네.
그래서 저희 브이아이씨씨의 그 어, 이미지, 브이아이씨씨의 사운드를 이렇게 한 마음으로 만들어내신 것 같아요.
이미지. 네. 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네.
지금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설명도 해주셨지만 이게 사실 이 대면 또 현장 연주로 이루어질 땐 서로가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하모니까 그게 더 용기가 되는데 혼자서 연주한 거를 나중에 섞어서 보는 거니까 네, 그런 어려움들이 예.
그쵸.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했어요. 어, 부모님들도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모르셔가지고 참 많이 고생하셨어요.
네.
너무 감사드려요.
예.
네.
그러니까 본인들도 어우러지는 그 화합의 오케스트라의 그 진짜 어, 느낌, 그것을 내일 느끼는 겁니다.
이제 듣게 되는 거죠, 이제. 내일 느끼는 거죠.
네.
네, 너무 익사이팅한 <laughs> 그 모먼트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우리 치프 디렉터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은 지금 오히려 그걸 지금 종합해서 이미 보셨죠?
네. 들었죠? 예, 제가 리뷰를 오늘 저녁 때 했습니다.
오늘 아, 네.
네, 마지막 영상을.
네.
네.
그, 그래서 감동이 더 있으시겠습니다.
예, 저는 저는 너무너무 내일 기대가 되고요.
네.
네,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첫 곡이 Amazing Grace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사, 사, 오십 분 정도 되는 그 음악 프로그램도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까 프로그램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네.
특별히 요번에 이천이십일 년 저희 VYCC 특징 중에 뭐가 있냐면 어, 목사님 혹시 기억하세요?
네. 징. 예.
제가 티켓을 컬러풀하게 해가지고 다민족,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런 여러 가지 다른 환경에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하는 공연이다 해서 했는데 올해는 티켓 발매가 없었잖아요.
티켓. 네. 네, 네. 네. 예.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하는 중에 그 패밀리 뱅크라는 아이디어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도 선물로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패밀리 뱅크. 네.
<laughs> 지금 이게 그냥 ninety-nine 센트에서 그냥 구십구 전에 파는 건데 제가 그것을 그냥 패밀리 뱅크로 해서 브이아이씨씨라고 뭐 이름을 붙이고 친구, 식구들이 이제 동전도 모으고 본인이 받은 잔돈이 생기면은 계속 모으는 거예요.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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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아.
그래서 지금 일 차로 그걸 걷었고요. 또 이 차가 이제 일월 말까지예요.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저희들이 이제 카운터에서 이제 바로 그 아이들 이름으로 어, 도네이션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런 촬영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헌신발을 모아서 recycle company에다가 이걸 보내 이제 와서 픽업해 가거든요.
아, 네. 예. 네. 네.
그러면 그 아이들 이름이 이제 신발을 모은 아이들 이름이 그 플라스틱 백 앞에 붙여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그 아이들 이름으로 도네이션을 받아요. 그 회사에서.
예. 예.
그러면 그게 이제 스칼러십이 되는 거예요.
아, 스칼라십으로.
예, 그래서 이제 두 가지로 이번에 이제 도네이션을 위한 아이디어를 했고요.
네.
그래서 연주자들하고 volunteer 이렇게 두 파트로 모집을 했고요.
네.
계속 아마도 이렇게 모집을 할 것 같아요. 브이아이씨씨가.
예.
예. 그래서 그런 영상들이 다 담겨 있어요.
아.
이번에.
네.
네.
그 타이틀에서도 그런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시각장애인과 농아인 선교회, 농인교회를 위해서 이제 어, 지원하는 그런 콘서트라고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 상황은 어떻게
네. 네. 음.
엘에이 비전 시각장애인 센터가요.
네.
이번에 음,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그 교회나 그 후원 단체들의 후원이 많이 끊겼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그거, 그런 환경을 제가 너무 잘 알죠.
네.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센터 그 클래스 활용이나 아니면은 운영에 어려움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원을 해드릴 것 같고요.
네. 예.
농인교회는 어, 사실 정상적인 부모 아래에 또 농인 아이로 태어난 아이가 있고요.
네. 네.
또 농인 부모 아래에 정상적인 아이가 있는 가정들이 섞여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자녀들을 어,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농인교회에서는 중국에 있는 농인들을 선교하는 거를 계속 하고 계세요.
어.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또 지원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예, 그렇게 지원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네. 그러한 지원 상황과 방법들 또 어떻게 지원할까, 누구를 지원할까 이런 것도 지금 치프 디렉터이신 우리 어, 심민숙 사모님이 다 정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이사님들이나 뭐 부모님들 그런 위원회가 있습니까?
어, 저희 스태프가 항상 있고요.
스태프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스태프는 지금 열한 명이 있고요.
네, 소개해 주십시오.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피티에이는 피티에이는 열일곱 명의 학부모님들이 들어와 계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teachers staff가 네 분이 계세요.
네.
그래서 이런 중요한 결정들은 지금까지 계속 같이 의논해 오면서 했고요.
네, 네. 그렇겠죠.
그래서 또 잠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의견을 나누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좀 한 군데로 모아서 어, 결정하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매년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사실 제가 순종하고 어, 부족하지만 그냥 시작만 하고 있어요.
네.
다른 분들이 다 도와주셔서 사실 하고 있는데 올해 우리 브이아이씨씨에 주신 말씀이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었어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 말씀에 보면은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 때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어, 그렇게 베풀고 나면은 분명히 그 사람들이 저희한테 보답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어, 맹인들을 청하라.
네. 네.
왜냐하면 그들은 갚을 수가 없다.
예. 갚을 수가 없.
그래서 그 상이 너희들이 하늘에 쌓일 거고 복을 받을 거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다음 세대에게 이 말씀을 같이 전했고요.
예.
그래서 이 말씀에 근거해서 저희들이 이제 장애인들을 초대한 거죠. 장애인들 초대하고 이제 이 방송을 이제 보시는 분들도 사실 봤다는 건 초대를 받은 거거든요.
<laughs> 네. 예.
그럼 이제 초대를 받았으면 이제 구경꾼 되지 마시고 <laughs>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정말 이 복을 받으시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이러한 네, 오늘 GBC Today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특별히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 모시고 지금 여러 가지 콘서트에 관한 그 내용과 또 활동 상황들, 준비하시는 준비가 이미 된 그런 상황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이러한 단체 또 뜻도 있고 의미도 있고 그러니까 방송 들으시면서 같이 좀 같이 협력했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한 방법과 연락처 예, 주십시오.
어, 저희가 이번에 음, 온라인으로 연주를 하다 보니까요.
네.
음, Live premiere on YouTube at January ninth, eight 에이엠이라고 말씀드리, eight 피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들이 링크를 올릴 수 있는 분들한테는 Live premiere on YouTube Zoom이랑 같이 우리가 장소는 다르지만 같은 시간에 같이 공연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공연합니다.
줌이랑 같이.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search하실 때 이천이십일 년 VYCC 콘서트 하고 가로해 놓고 콘서트 한국어로 치시면 이제 링크를 못 받으신 분들은 다 참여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온라인 donation을 위해서 Venmo와 PayPal, Zelle을 저희가 오픈했어요.
네. 네.
그래서 주소도 말씀드려요.
네, <laughs> 그러세요.
아, 네.
네.
어, Venmo는 Hope Sight Mission 하고 두 가지를 열었는데요.
네.
에스디 어, 이에이에프 Church, 에스디 Deaf Church예요.
네.
예, 그다음에 PayPal은 에이치에스엠에이 Chu C H O O at hotmail dot com.
네.
Zelle은 칠일사 팔오삼 공오사삼 전화번호입니다.
네.
예, 이렇게 해주시고 저희 VYCC 이제 어, Gmail을 오픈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예, Gmail로 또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vision ycc at gmail dot com입니다.
네. 지금 뭐 복잡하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해주셨으니까 우선 간단하게 먼저 그러한 질문 사항이 있을 때는 전화번호를 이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쵸? <laughs> 네, 제 전화번호는요.
다시 한번 주십시오. 네.
칠일사 팔오삼 공오사삼입니다.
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심민숙 사모님. 네.
네.
네, GBC Today 오늘 이 시간에는 제삼 회 VYCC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Chief Director이신 심민숙 사모님 모시고 지금 대담을 나누고 있는데.
어, 이미 VYCC 연주회가 바로 내일이기 때문에 내일 저녁 여덟 시입니다. 네.
네.
어, 같이 참여하실 수 있는데 더 자세한 사항은 지금 전화번호 주신 칠일사 팔오삼 공오사삼 네, 전화 주시면 되겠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목사님, 제가 스태프하고 스폰서를 잠깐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예, 예, 그러십시오.
네. 이번에 VYCC 연주로 참여하는 뮤지션과 유스 오케스트라는 스물아홉 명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렇게 참여하고요. 그래서 악기는 관악기, 뭐 string 다 포함되고요.
다, 네.
어, 그다음에 그 전문가이신 분들도 다 volunteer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이 시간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네.
그리고 저희들 artistic director로 지휘자님 데이빗 동근 킴 수고해 주시고요.
네.
바이올린 instructor로 에이프럴 김 선생님, 첼로 instructor 해나 링, media director 정식 팍 목사님, operation manager로 케이리 윤 칼리지 학생입니다. 또 그래픽 디자이너로 실희 진 자매가 수고해 줬고요. 또 오렌지 카운티 PTA 저희 대표로 류리와 자매가 섬기고 있고요. 또 shoe drive를 담당해 주시는 레이니 정, 또 엘리 팍 family, 또 한국일보의 홍보를 도와주신 존 초이스 family, 또 모든 것에 협력해줬던 에스더 팍 저희 딸입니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스폰서는 사실 일 회부터 계속 하신 분들이에요.
네.
엠덴탈, 워크웨이 아카데미, 에스피아이 스포츠, 그다음에 애니멀 메디컬 클리닉, 플로튼 메디컬 파머시, 또 카사망가, 토이 컴파니, 또 우리 저희가 섬기고 있는 엘몬테 한빛장로교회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제삼 회 VYCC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어, 특별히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 지금 나오셔서 여러 가지 안내와 정보, 자료 제공해 주셨는데 어, 그런 사이에 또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이 시간 정리해 주시면서 어, 초대 말씀, 이번 제삼 회 VYCC 클래식 콘서트의 초대 말씀, 줌으로 어, 제공이 되는 그러한 오케스트라 콘서트이지만 또한 어, 이러한 제삼 회씩이나 되는 또 VYCC 콘서트니까 우리 초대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아, 초대 말씀은 따로 준비 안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음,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네.
가장 아름다운 음악은 음표가 아닌 인간관계로 연주되는 것이다.
네.
관계가 음악이 되게 하라. 저는 이게 누가 말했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네.
<laughs> 저희 브이아이씨씨의 마음하고 똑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정말 어, 도와주시는 이렇게 돈을 받더라도 같이 협력해 주시는 모든 팀이 어, 성경 말씀으로 한 마음이 되니까 정말 이것이 아름다워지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그래서 이 연주회를 놓치는 것은 굉장히 슬픈 일이고요. <laughs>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제가 We welcome you. 그래서 가족, 친구와 이웃을 정말 초대합니다.
예.
음, VYCC is a youth concert supporting the disabled. 그래서 어, 잊지 마시고 January nine 어, 저녁 여덟 시 어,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 어, 링크가 없으신 분들은 이천이십일 VYCC 콘서트를 search하시면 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GBC Today 오늘 이 시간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특별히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 모시고 지금 전반적인 안내와 정보 자료 제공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어, 이러한 팬데믹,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에 이러한 Vision Youth Classic Concert 또 줌으로 하지만 어, 이러한 virtual 오케스트라 연주회도 준비해 주시고 또 우리 이 방송 들으시는 성도님들께 아, 영적인 도움의 말씀, 팁 그런 것도 잠깐 부탁드립니다.
어, 너무너무 조심스럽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고 아, 사실 저는 섬기는 마음으로 왔는데요. 제가 사실 더 많은 은혜를 받고 있고 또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왜냐하면은 혼자 할 수 없는 일이 선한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합력한다는 것은 재능이 뛰어나고 부족한 상관없이 어, 사람들은 모두 마음이 있지만 순종하지 못해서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우리 VYCC 오신 분들은 순종하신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 사실은 빛과 소금의 일을 위해서 왔다고 저는 믿거든요.
네. 네.
사실 우리 VYCC 멤버들에는 믿지 않는 non-Christian도 있고요.
네.
또 종교가 다른 친구들도 있어요.
네.
그렇지만 아, 리더로 섬기는 크리스찬 친구들을 통해서 또 어, 그 자녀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아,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
예.
그리고 저희 메시지가 이번에 하, 우리는 함께 사는 사람들이다.
네.
그래서 장애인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으면 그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없고 사랑할 수가 없다.
네. 예.
그래서 브이아이씨씨의 사운드는 바로 그 소통의 사운드다. 예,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부모들이 그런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어떤 environment를 안 만들어 준다면 우리 자녀들은 사실 볼 수도 없고 사실 배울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고 싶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우리 자녀들이 그 선하고 착한 마음을 발휘하고 재능을 선한 일에 발휘하면서 좀 긍정적이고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한 우리 자녀들로서 정말 크리스천 리더, 리더로서 당당하게 아, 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GBC Today 오늘 시간 제삼 회 Vision Youth Classic Concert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Chief Director로 수고하시는 심민숙 사모님 모시고 여러 가지 정보와 안내 또 영적인 아이디어까지 제공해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심민숙 사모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이 오후 시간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